냉장고 짬처비.
아니, 이게 아무래도 저기 남는 반찬 처리하기에는 비빔밥이 최고죠. 이제 먹어볼게요. 자, 이것을, 이야.
아이디어는 진짜 좋네요.
왔다, 이게 식감이 재밌네. 이게 뭐 넣고 비빈 거예요?
소거키.
아, 소고기.
아니, 소거키. 거키.
그러니까 소고기.
소거키. 아니, 소거키. 소거키.
아, 소 불알을 말씀하신 거였구나.
소불알.
아니, 근데 이 소 불알이 어떻게 생긴 거였더라?
소 불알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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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겼죠? 네, 이렇게.
아, 그렇지.
네.